이렇게 늦었어. 형 어때?
뭐야, 샀어?
하나 장만했어? 하나 장만했어.
좋은데?
검색했네.
맞아.
그래서 이거 비싼 거야?
이를 밥 먹는.
아, 우리 태근 씨. 아, 왜 이렇게 늦게 와? 아, 참.
좋아 좋아. 오케이, 오플링 할게. 뭐야, 좋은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오, 나 입고 왔네 옷을.
안 입고
이 다 입고 왔네.
아, 추워.
아, 나 지금 쉬면 안 돼. 추워. 쉬면 안 돼. 나 이번 코트 가 있을게. 이번? 어, 이번 코트 가 있을게.
은서야? 아니, 아! 유진, 아! 내 이름이 없구나. 아, 오랜만이네.
오랜만이야.
아, 진짜, 야. 아, 뭐, 뭐, 뭐 찍던데, 뭐 갖고 못 봐가지고. 뭐 영화 같은 거 찍, 찍었던데.
맞아요.
윤건우 너 너무 빨리 온다. 지금 삼십 분이 지났는데, 그치?
근데 이거 늦게 오면 연락 미리 해야
건우야. 아니야, 아니야. 걔는 이만해. 음, 오랜만이다. 야. 이제 중요한 것, 아니, 활동은 다 끝났어?
지금도 하고 있어요.
아직도? 아이고.
네. 그래도 오늘 시간이 나서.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야, 방학 때까지 하는 프로젝트 아니면은, 진짜. 이제 방학 때는 나, 나올 수 있는, 아, 무슨, 그러니까.
맞아요. 아, 자주 나와야 되는데, 진짜. 너무 못 나오고 있어.
민주도 요즘 안 나오고, 어, 민주도 요즘 안 나오고, 너도 못 나오고, 그래서 얘네들이 같이 어디 갔나?
진짜 민주도?
<laughs> 이럴 정도로 안 나와가지고. 아, 옷 갈아입고. 네.
지금 자유투 응, 응. 세 시부터.
아,
알았어, 알았어.
너무 추워.
응?
동그라미. 어있다.
자석? 어? 음.
동그라미 자석이라고 해야 되네.
그래도 알아맞혔잖아?
<laughs> 어, 누나.
밖에 눈 어디? 음.
아, 너무 추워. 아니, 오늘 늘 가는 단골 카페가 있는데, 거기 갔더니 나한테 밖에 눈 오는데 너무 춥게 입으신 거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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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러는 거야.
음.
내가 그래서 아,
<laughs>
네.
늦, 늦, 늦잠 주무시다 오셨어요?
미친 지각했다. 미친 지각했다.
아, 네. <laughs> 네.
<laughs> 너무 쿨쿨띠 해버렸어.
아, 왠지, 왠지. <laughs>
이거 하고 가야 돼. 저는,
어이, 건우! 매우 늦었어. 어? 이게 뭐야?
아,
오랜만에 하는데 지각까지 해버리네? <laughs>
해볼까요?
응.
아, 왜 이렇게 추워?
맛있어.
아, 너무 추워.
응, 다 새거
한 명 누구야?
김재현, 김창현. 다 늘 보던 사람들 이름만 있네. 김다은 언니 안 왔어.
게임 나오냐?
어.
오늘 일 있어가.
게스트 B 오시고 A는 어차피 네 시 오신다고.
어, 좀 늦을 것 같다고 했는데 밥 먹고 늦으면 세 시쯤 오지 않을까, 그래도?
어. 김예원 안 왔고.
응.
임채은 오늘 안 오나?
왔어.
아, 왔지?
어. 이치현도 만, 만들어야 되나?
임채 맞아. 서준석 안 왔지?
어, 온, 오고 있다.
오늘 서준석이야? 아, 깜짝.
우리 강아지들 너무 귀엽지 않니? 지금 발, 발이 떠있어, 공중에. <laughs>
저거 그 스토리인가?
응, 응.
예빈이 오늘 안 왔지?
너 제과제빵 전문가잖아, 맞지?
전, 전현, 음, 어제 그 스토리요? 나 웃겨 죽는 줄 알았는데 그거 보면서 설마 나인 언니가 이걸로 나한테 말 걸진 않겠지? 이랬는데 <laughs>
아니, 나 오늘 아침에 봤거든. 보자마자 그냥 잘 약속이 아닌데 오빠 그 제과제빵 그 찍지 않았냐?
어?
얘다 얘.
아니 근데 그거 아니라고 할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응?
진짜 자격증 얘기하시는 거.
음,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어, 드디어 직빵 시작했구나. 내가 이랬어. 그랬더니 아니래.
아, 어.
이거는 집밥카페에 뭐 하려고 그냥 연습하는 거래.
아, 진짜? 자격증이 아니라
어어어, 그런 거 같아.
박성규 봤어. 아까. 좋은 사람. 오늘 오랜만에 누구 왔던데?
오랜만에?
그 여자, 여자, 너, 어, 너, 아, 이름 뭐였지?
이채연.
김, 김규, 아,
규빈님! 아, 유진, 유진.
아, 아, 유진, 유진. 오랜만에 왔던데?
응, 맞아, 맞아.
명관이 아까 봤고. 오랜만이에요.
언니 염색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저 진짜 볼 때마다
어머, 어머, 어머.
자, 칭찬 타임 시작.
나, <laughs> 어머, 어머. 나 이름 부끄러워.
어, 이거 넣은 거야, 혹시?
응. 이게 나왔어. 유진.
오늘 현빈 오빠 안 오나?
나영. 아, 현빈 오빠 왔던 거, 같- 눌렀던 거 같은데?
불렀어?
아니, 눌렀던 거.
아,
영현이 있고. 민주 안 하지.
어, 온다, 현빈 오빠.
아, 와?
응.
아, 넣어보던 거. 이따 다시 나오겠지.
온다, 온다. 그 사람들 왔다.
정성민 안 오고.
응,
박경상 안 오고.
응.
조명이.
응, 봤어.
다시 돌아왔구나.
어,
맞다, 맞다, 맞다. 신서연 언니 왔고.
어, 왔어.
박준혁님 언니랑 같이 파트너 했었고.
응.
박세희님 안 왔나?
너 안 왔어.
연주 언니 오늘 안 왔고.
진짜 연주 안 와?
다인님 안 왔- 어.
어.
시험 기간이어서 안 나온 거 같아.
아, 아니.
느낌이.
어, 빨리 몸 풀어! 빨리 몸 풀어. 아, 그래?
아니, 나영이 안 오고.
몸 다 풀었어? 몸 다 풀었어?
어,
그래, 오늘 죽도록 뛰어다녀야 될 텐데.
이유정, 동수님 안 오고.
번호.
윤건우. 승원 못 따라갔어.
다 한 거 아니야?
건성, 아니, 현민 오빠 뺐어?
왜냐면? 왜냐면 밑에 있지 않아?
내가 아까 비슷해. 안 돼.
아,
민주야, 미안해. 여기 있다, 문현민.
오케이.
이러면 다 끝났지?
아, 여기 다 있는 거예요?
음, 어카운트
저기? 그
아, 그, 그 채연님만 만들면 되겠다.
만들고. 아, 맞아.
이채연님.
채연님은,
어, 수면에서 끝났지.
나, 어, 나영이 오는 거야.
게스트 A도 있어? 그러네.
나영이 제가.
나영이 어디 있어? 아, 뺐구나. 나영이 진짜 무슨 일인지 궁금하지 하지만 물어볼 수 없어.
음.
말할 수 없는 일 같아.
어, 그런 거 같아. 나도 못, 못 들어.
아, 근데 여기 진짜 춥다.
그지, 여기, 여기는 바람막이가 필수야, 그냥.
그니까요.
응.
그냥 아무것도 안 가져왔어.
너무 추워가지고.
어,
일단 빨리 난타라도 쳐서 열을 내는 게 좋을 것 같아.
나 유진, 유진님 인스타 아이디 외웠어.
아, 리얼.
김이즈 리얼 아니야?
Yes.
<laughs> 김이즈 리얼, 리얼.
왜?
아니, 바꾸고 싶은데, 중학교 때부터 썼던 거라 애들이 그걸 외워버려가지고,
아!
아, 맞아. 어, 쓰던 거 쓰게 되지.
그냥 쓰는 어. 약간, 어, 중이병
나도 엄청 오랜만에 바꿨는데.
맞아.
같아서.
사실 인스타 시작하고 처음 바꿨어.
그러네?
나 그냥 인스타 만들고 첫 아이디가 뭐지? 아니, 자, 응.
근데 슬슬 난타 치고.
난타 좀 치고 일, 이 번부터 해서 둘이 난타 좀 쳐.
날씨 미쳤다. 아니, 오면서 눈 왔어요.
어우야, 눈 오더라.
응.
어. 눈 한 세 시간, 네 시간 온다는데?
그니까.
아, 또, 또 쌓이겠어. 또 쌓이겠어. 둘이 치고, 아마 경도님이랑 치면 될 것 같은데.
게임 들어가요. 안 되겠다.
뭐야, 진짜 오랜만이다.